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시월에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월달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빅 이벤트죠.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 제가 한 달 동안 추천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모든 분들 무료 추천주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자, 썸네일로 어그로 끌어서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께 중요한 내용을 전달드리기 위함이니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포함한 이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의 하락은 뭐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러분 어떤 주식도 자, 이렇게 상승만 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은 그야말로 아름다운 조정이다. 아름다운 조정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지난 추, 추석 연휴 때죠. 자, 베트남 부총리가 이천이십일 년 내로 최소 한 개 백신을 확보하겠다. 한 개 백신 확보. 자, 그리고 이 베트남 윤리위원회에서도 나노코박스 삼 상 중, 중간 결과가 승인됐다라는 소식까지 이 나노코박스 백신에 관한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왔는데요. 자, 벌써부터 증권가에서는 뭐예요? 이 백신의 긴급 승인 구분응선을 넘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더블유에이치오, 더블유에이치오라고 불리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 현재 코로나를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만약 베트남에서 이 나노코박스 백신이 정식 허가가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을 겁니다, 여러분. 자, 왜냐? 이 나노코박스의 백신 예방률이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예방률보다 가장 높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나노코박스 백신이 어떤 방식으로든 조만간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일봉 차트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입니다. 자, 최근에 요렇게 두 배 상승이 나오고 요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죠. 자, 최근 조정 제가 말씀드렸죠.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아름다운 조정일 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 김 교수가 생각하는 에이치엘비 이 종목 일 차 목표가 오십만 원입니다. 자, 일 차 목표가 오십만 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제약인데요. 에이치엘비 제약도 최근에 이렇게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죠. 최근 하락은 아름다운 조정일 뿐이다. 자, 저 김 교수가 생각하는 에이치엘비제약 이 종목 일 차 목표가 일단 십만 원입니다. 자, 뭐 일 차 목표가 십만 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일봉 차트 살펴보실게요. 자, 최근에 요렇게 십일선을 지지 기반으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 자, 최근 하락이 나오곤 있으나 뭐예요? 다음 상승을 위한 조, 아름다운 조정일 뿐이다. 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이 종목 일 차 목표가 일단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치엘비가 백신 유통을 염두에 두고 인수를 한 이 지트리 비엔티 종목 살펴보실게요. 자, 에이치엘비, 자, 에이치엘비가 인수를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초급등이 나왔죠. 자, 최근 이렇게 캔들 모양 옆으로 세워두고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저 김 교수가 판단하는 이 지트리비엔티 이 종목 일 차 목표가 십만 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포함한 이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의 향후 추가 상승 전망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이치엘비 그룹의 경우에는 뭐예요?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백신 판권을 보유하고 있고요. 넥스사이언스는 현재 나노젠의 이 대 주주로 알려져 있죠. 자, 추가로 이 에이치엘비 그룹이 최근에 인수를 한 이 지트리비엔티 종목. 자, 에이치엘비 그룹이 이 나노코박스 백신 유통을 염두에 두고 이 지트리비엔티 인수를 진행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자, 에이치엘비 그룹 진양곤 회장은 이미 나노코박스 백신이 승인이 난 사람처럼 이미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진 회장의 행동을 봤을 때 진 회장은 이미 이 나노코박스 백신 승인에 대한 정보를 입수를 했다라고밖에 저는 판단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이 뭐예요? 이 나노코박스의 백신 예방률입니다. 이 나노코박스 백신 예방률이 현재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핵심.
자, 이 예방률이 구십육 점 칠 퍼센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예방률 구십육 점 칠 퍼센트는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백신들의 예방률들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여러분. 이 가장 높은 수치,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왜 핵심 포인트냐? 예방률이 가장 높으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이 나노코박스 백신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예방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긴급 승인이, 긴급 승인이라든지 정식 승인이라든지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주식 투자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지금은 가-, 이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나노코박스의 백신 승인 여부이고, 이 나노코박스 백신 승인 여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예방률이고, 현재 이 백신들의 예방률들 중 가장 높은 예방률이 이 나노코박스의 예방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나노코박스 백신 관련주들 분석해 봤고요. 자, 나는 현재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넥스사이언스, 지쓰리비엔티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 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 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 김 교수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들 넥스사이언스, 지쓰리비엔티의 특급 자료와 비밀 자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자, 최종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나노코박스 관련주의 모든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라는, 드리겠, 드리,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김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